육군 51사단이 실전을 방불케 하는 대테러 대응훈련과 도시지역 탐색 경멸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실제 도심과 동일한 훈련장에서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 구슬땀을 흘렸습니다. 이태검 기자입니다.
도심 속 사이렌 소리가 울려 퍼지고 장병들이 출동합니다. 경계용 드론을 띄워 적의 위치를 파악하고 건물에 진입해 실전을 방불케 하는 탐색 경멸 작전을 펼칩니다. 복잡한 건물 내부에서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며 적을 제압합니다. 지하철역에서는 폭발물 의심 물체 신고가 들어온 상황을 가정해 대테러 초동 조치도 이뤄집니다. 육군 51사단이 인천 소재 도시지역 전투훈련장에서 실시한 대테러 대응 훈련 및 도시지역 탐색 경멸 훈련의 모습입니다. 훈련에는 51사단 예하 기동대대와 여단 기동중대, 사단 대테러 초동조치 부대 등 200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장병들은 실제 도심과 동일하게 구성된 훈련장에서 도시지역 전투작전 수행 절차를 숙달했습니다.
팀원 간의 소통과 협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느꼈고 실제 도시지역은 예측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번 훈련을 통해서 침착성과 판단력을 배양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번 도시지역 작전을 수행하기 위해 팀원들과 반복 숙달하며 전우애와 단결력을 느낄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훈련을 계기로 남은 군생활 맡은 바 임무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편 부대는 폭염 속 온열 손상 대비 물자를 준비하고 응급 후송 차량을 상시 대기하는 등 장병 안전을 위해서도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KFN 뉴스 이태검입니다.